4월 1일 금요일 치유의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이 사람아, 나는 네가 하는 말을 알지 못하노라. 주께서 돌이켜 베드로를 보시니 베드로가 주의 말씀 곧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생각나서 밖에 나가서 심히 통곡하니라. 누가복음 22장 60절, 61절로 62절의 말씀입니다. 베드로는 죽기까지 그날 밤을 기억했을 테지요. 자신이 어떤 모습으로 예수님의 원수들과 함께 앉아 있었는지, 그들이 어떤 식으로 자신을 알아보고 속닥거리기 시작했는지가 생생합니다. 노골적인 고발이 터져나오고 거기에 자기 자신의 부인이 이어집니다. 나는 그 인간을 알지도 못해. 그때 예수님의 모습을 보았지요. 전혀 말씀이 없으신 예수님은 그저 돌이켜 베드로를 바라보십니다. 그리고 그것이 베드로의 마음을 찢어 놓았습니다. 그 바라보심에는 무엇이 있었을까요? 의심할 바 없이 고통입니다. 하지만 또한 사랑입니다. 예수님은 죄에 물들어 망가진 한 사람을 줄곧 알고 계셨습니다. 그 사람을 향한 사랑이 그런 방식으로 마음을 찢어놓게 될 것이었습니다. 그의 죄는 지금껏 단 한 번도 그를 향한 예수님의 사랑을 중단시킨 적이 없습니다. 지금도 그분의 사랑을 중단시키지 못할 것이었습니다. 묘하게도 이는 베드로에게 치유의 시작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바라보셨을 때 그도 자기 자신을 분명하게 보았습니다. 그는 두려움에 꽉 사로잡혀 자신이 저지른 짓을 보았습니다. 자신이 지키지 않은 약속을 보았고 애초에 그 약속을 하도록 이끌어간 자신의 교만을 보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예수님의 용서하심 또한 보았습니다. 자신이 이렇게 되리라고 예수님께서 예언하셨던 일을, 그런데도 자신을 계속 사랑해 주셨던 것을 기억했습니다. 최악의 상황이 닥쳐도 예수님은 여전히 자신을 사랑해 주심을 알았습니다. 예수님에게는 그가 중요했습니다. 예수님은 이와 같은 사랑으로 우리도 사랑해 주십니다. 우리의 어떤 죄도 그분을 놀라게 하지는 못합니다. 그분께서는 그것들을 쓸어내 버리시려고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자신에게로 인도하시기 위하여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우리가 언제나 영원한 생명 가운데 그분과 함께 사랑과 기쁨을 누리도록 말이지요. 사랑하는 구원자이신 주님, 제가 실족할 때 바라보시고 용서하시며 치유해 주십시오. 아멘.